가짜 남자친구를 구하는 민지.
전 이 사람이요.
아이고, 안목이 뛰어나세요. 이분은 하루에 50만 원인데 이미 예약이 차버렸네요.
딴 사람들은 사장님같이 안 생겼는데.
그런데 그때
아이, 엄마. 여자친구 데려오라고 하지 좀 마요.
같은 상황이네요.
안녕하세요. 제가 남자친구 역할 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우리 서로 도와주는 거 어때요?
아, 저는 그게 아니고.
제가 20만 원 더 드릴 테니 제발요.
좋아요.
남친 섭외 성공.
저희 이모가요. 저랑 저희 엄마를 엄청 무시하거든요. 근데 이모 딸이 회사 대표랑 결혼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당신이 사장님 행세 좀 해줘요. 그 S그룹 대표 이지훈으로 하면 되겠네요. 그 사람 신비주의라 얼굴도 안 나오잖아요.
좋아요.
만남의 날이 되고
나이도 어린 게 어른을 기다리게 하네.
백수인 언니보단 제가 바쁘긴 하죠.
여자는 시집만 잘 가면 돼. 우리 사위가 바로 S그룹의 이지훈 대표거든.
뭐요? 왜 하필 이지훈이요?
설정 바꿔야겠어.
제가 좀 늦었네요.
그때 사촌 언니의 남친이 들어오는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네요.
너도 남친을 고용한 거다 이거지?
엄마, 이모, 이건 지훈 씨가 사온 명품 선물이에요. 민지야, 너는 설마 빈손으로 왔어?
이건 제가 어머님을 위해 준비한 에메랄드 팔찌입니다.
이거 길거리에서 사온 가짜 팔찌지? 딱 봐도 짝퉁이네.
아니 그걸 왜 떨어뜨리고 난리요? 기겁을 하고
가짜는 깨져도 상관없잖아. 진짜라고 해도 내 남친이 그 정도는 물어줄 수 있어.
너네 물어줄 능력 없잖아.
너 S그룹 몰라? 내가 이지훈 대표라고.
연기 좀 그만해. 너 이지훈 대표 아니잖아. 길거리에서 50만 원 주고 남자친구 빌려왔지? 나 이 사람 봤다고.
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끝까지 우기는데 그런데 그때
이지훈 대표님, 준비하라고 하신 술 가져왔습니다.
거봐라. 이지훈 대표라고 하잖니.
이거 당신이 준비한 거 맞아요?
제가 준비한 거 아닌데요.
혼란스러워하는데
대표님, 지금 바로 열까요?
열어보세요.
알고 보니 민지가 섭외한 남자친구가 진짜 S그룹의 이지훈 대표였는데
그럼 지연이 남친은 대체 누구야?
저 사람은 길거리에서 섭외한 사람입니다. 아까 깨뜨린 팔찌나 배상하세요.
그 팔찌 얼마인데요?
별로 안 비싸요. 1억 정도 합니다.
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50만 원 입금하는 거 잊지 마세요.
지연의 가짜 남친은 바로 도망가고
민지야, 그걸 우리가 어떻게 물어? 가족끼리 왜 이러니 정말.
제 남자친구가 결정할 일이라서요.
할부도 가능합니다.
그러게 그걸 왜 깨고 그러냐.
죄송해요. 진짜 이지훈 대표님인 줄 몰랐어요.
너 오늘 예비 장모님 뵈러 갔다며? 여자친구 없는 척 하더니 그 아가씨 우리 집에는 언제 데려올 거야?
미안해 할 필요 없어요. 이제 저희 집 갈 차례니까요.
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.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